오늘은 고려시대 가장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았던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공녀로 끌려갔다가 원나라의 황후가 되어 황제보다 더 강력한 권력을 휘둘렀던 인물, 바로 기황후입니다. 여러분, 고려시대 공녀 제도를 아시나요? 원나라는 고려의 해마다 젊고 아름다운 여성들을 바치라고 요구했습니다. 고려 말학자 이색은 공녀로 뽑힌 여자는 끌려가기 싫어서 우물에 몸을 던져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모든 여성들이 두려워하던 공녀 차출. 그런데 이 끔찍한 운명을 오히려 기회로 만든 여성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 기황후입니다. 기황후의 고려식 이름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현재 알려진 이름은 몽골식 이름인 기설렁거 올제이 후투구입니다. 그녀는 행주 기씨 집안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기자오라는 분으로 총부산랑이라는 벼슬을 지낸 양반이었죠. 기씨 집안에는 5명의 아들과 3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기황후에게는 오빠 기철을 비롯한 형제들이 있었고 외할아버지는 이행검이었습니다. 그런대로 괜찮은 집안이었죠. 그러나 아무리 양반 집안이라 해도 나라에서 공녀를 뽑는 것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1333년 기황후는 15세의 어린 나이에 원나라의 공녀로 차출되었습니다. 보통의 여성이라면 울고불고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여성들이 삶을 포기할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기황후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침착했습니다. 걱정하는 부모님을 위로하며 말했습니다. 이왕 공녀로 뽑힌 이상 이것을 발판으로 삼아 원나라에서 더 많은 기회를 잡겠습니다. 이때부터 이미 범상치 않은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원나라 수도 대도의 황궁에 도착한 기황후는 고려인 출신의 환관 고용보를 만나게 됩니다. 고용보는 기황후와 대화를 나눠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말도 잘하고 학식도 뛰어나고 게다가 얼굴까지 아름다웠습니다. 고용보는 생각했습니다. 이 여자 정도면 황제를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을 것이다. 그녀를 앞세워 권력을 잡아보자. 그래서 기황후를 적극적으로 추천했고 황제의 차와 다과를 담당하는 시녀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당시 원나라의 황제는 11대 황제 혜종이었습니다. 혜종은 과거 황실 권력 다툼에서 패배해 고려의 섬인 대청도로 유배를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고려에서 보낸 시간 덕분인지 혜종은 고려 출신인 기황후에게 큰 호감을 가졌습니다. 차를 가져다주는 일을 하던 기황후는 자연스럽게 황제를 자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은 차 문화가 발달해 있어서 황제도 틈만 나면 차를 마셨기 때문이죠. 혜종은 뛰어난 미모에 총명하기까지 한 기황후에게 완전히 반해버렸고 곧 그녀를 후궁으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기황후의 고난이 시작됩니다. 당시 혜종에게는 타나실이라는 제1왕후가 있었습니다. 타나실이는 황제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고려 출신 기황후를 극도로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타나실이는 기황후를 끔찍하게 괴롭혔습니다. 수시로 채찍질을 해서 온몸이 시퍼렇게 멍들게 만들었고 심지어 인두로 살을 지지기까지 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잔혹한 학대였죠. 하지만 기황후는 전혀 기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혜종의 총애를 기회로 삼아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려는 생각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습니다. 1335년 타나시리의 형제들인 탱기스와 다르카이가 혜종을 폐위시키려고 반란을 일으켰다가 진압되었습니다. 집안 전체가 멸문을 당했고 타나시리도 모반 사건에 연루되어 황후 자리에서 폐위되었습니다. 당시 승상이었던 바얀이 타나시리를 유배 보냈는데 유배 가는 도중 독살당했습니다. 제1황후 자리가 비었습니다. 혜종은 기황후를 제1황후로 삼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승상 바얀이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몽골족이 아닌 여성을 제1황후로 삼을 수 없습니다. 결국 몽골 출신인 바얀 후투그가 제1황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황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338년 기황후는 혜종의 아들 아유시리다라를 출산했습니다. 황제의 아들을 낳은 것입니다. 이는 엄청난 권력의 근거가 되었죠. 기황후는 울고 불며 혜종을 찾아갔습니다. 승상 바얀이 자신의 신복들과 함께 저를 무고하고 괴롭힙니다. 혜종은 자신의 스승이었던 사라판과 뜻을 맞춰 바얀을 조정에서 내쫓는 데 성공했습니다. 1340년 기황후는 마침내 제2황후로 책봉되었습니다. 공녀에서 황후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기황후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시 혜종은 태황태후 부다시리를 폐위하고 추방했습니다. 부다시리가 관리하던 휘정원이라는 기구가 있었는데 혜종은 이를 기황후에게 맡겼습니다. 휘정원은 원래 황후의 재산을 관리하는 기관이었지만 황후들의 권력이 커지면서 정치에 개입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 있었습니다. 기황후는 이것이 하늘이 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기황후는 휘정원을 자정원으로 개편했습니다. 그리고 측근인 고용보를 초대 자정원사로 삼아 황실의 재정과 재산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또한 자정원에는 고려 출신 환관과 고려인 유학생들, 고려 유민들을 대거 등용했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몽골 출신 고위 관리들도 가담시켰죠. 이것이 바로 자정원당이라는 강력한 정치 세력이었습니다. 기황후는 독특한 방법으로 원나라 황실의 환심도 샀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생기면 먼저 칭기즈칸을 모신 태묘에 바치고 난 후에 자신이 먹는 모습을 황실 친족들에게 보였습니다. 저는 원나라 황실을 이렇게 존경합니다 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또한 틈만 나면 효경이나 역사책을 읽으며 현명한 황후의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기황후는 혜종을 압박해 자신이 낳은 아들 아유시리다라를 황태자로 책봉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황태자비로는 역시 고려 출신인 권씨와 김씨를 삼았습니다. 또한 고용보가 추천한 고려 출신 환관 박불화를 군사 책임자인 동지추밀원사로 임명했습니다. 군권까지 장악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황후는 원나라의 최고 권력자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황제 혜종은 나라실에는 관심이 없고 여자와 술에만 빠져 지냈기 때문에 실제로 나라를 다스린 것은 기황후였습니다. 그런데 기황후가 원나라에서 강력한 권력을 휘두르게 되자 고려에는 엄청난 악영향이 미쳤습니다. 기황후의 오빠 기철은 원나라의 관직도 받는 동시에 고려의 정승으로도 임명되었습니다. 동생 기원도 높은 작위를 받았죠. 여동생 덕분에 권력을 쥔 기철과 형제들은 날이 갈수록 교만해지고 포악해졌습니다. 권력을 남용하고 백성들의 토지를 무단으로 빼앗는 등 온갖 횡포를 부렸습니다. 기황후 자신도 과도한 권력욕에 매관매직을 일삼았습니다. 돈을 받고 벼슬을 팔았죠. 고려에 요구하는 곡물의 양도 오히려 더 늘렸습니다. 당시 원나라의 고위 관리들 사이에서는 고려 여자를 아내나 첩으로 삼는 것이 유행이었습니다. 고려의 미인을 거느려야 명가라고 할 정도였죠. 기황후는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고려 공녀들을 권력자들에게 선물로 보내기도 했습니다. 어린 여자아이들을 데려다 길러서 고위층에게 뇌물로 바친 것입니다. 공녀를 없애기는커녕 오히려 공녀 제도를 더욱 악용한 것이죠. 어느 날 기철은 원나라 사신을 보내 요양성 평장으로 임명받았습니다. 기고만장해진 기철은 공민왕에게 시를 지을 때도 자신을 신하라고 칭하지 않았고 공민왕이 누군가를 처벌하려 할 때 말려서 중단시키기도 했습니다. 거의 왕과 동등한 위치인 것처럼 행동한 것이죠. 참다 못한 공민왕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1356년 3월 누군가가 공민왕에게 기철이 반란을 일으키려 한다는 밀서를 보냈습니다. 공민왕은 기습적으로 기철을 제거했고 기씨 가문은 멸문을 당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기황후는 격분했습니다. 혜종을 찾아가 복수를 요구했죠. 혜종은 공민왕을 폐하고 충선왕의 셋째 아들 덕흥군을 왕으로 책봉했습니다. 하지만 원나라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낀 공민왕은 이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1364년 기황후는 원나라 군사 1만 명을 동원해 고려를 침공했습니다. 하지만 최영과 이성계가 이끄는 고려군에게 대패하고 물러갔습니다. 이미 원나라는 힘을 많이 잃고 있었습니다. 나라 안팎이 혼란스러웠죠. 승상 바얀이 실각한 후 잠깐 평화가 왔지만 혜종이 사치와 향락에 빠지면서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1358년에는 북경에 대기근이 들어 엄청난 아사자가 발생했습니다. 기황후는 죽을 쑤어 백성들에게 나눠주라는 명을 내렸고 자정원에서는 10만 명이 넘는 굶어 죽은 사람들의 장례를 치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백성들을 아껴서가 아니라 좋은 평판을 쌓아 아들의 황태자 자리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1365년 9월 제1왕후 바얀 후투그가 사망했습니다. 신하들은 혜종에게 기황후를 제1왕후로 책봉하라고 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기황후에게 많이 실망한 혜종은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기황후가 자꾸 자신에게 양위하라고 압박했기 때문이죠. 기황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정원의 이름을 숭정원으로 바꾸고 바얀 후투그가 관리했던 중정원을 숭정원에 흡수해 더욱 세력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혜종을 다시 압박했습니다. 결국 혜종은 압박에 못 이겨 1365년 12월 기황후를 제1황후로 책봉했습니다. 몽골족이 아닌 여자가 제1황후가 된 최초의 사례였습니다. 제1황후가 된 기황후는 이전 황후 바얀 후투그가 입었던 남루한 옷을 보고 제1황후가 어찌 이런 거지 같은 옷을 입었단 말인가라며 크게 웃었다고 합니다. 바얀 후투그는 매우 어진 성격에 검소하고 예의 바른 인물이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기황후의 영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미 국운이 쇠한 원나라는 주원장의 25만 명나라 대군이 원나라의 수도 대도를 쳐들어왔을 때 막지 못했습니다. 1368년 혜종과 기황후는 응창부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이때 기황후는 어이없게도 고려가 지원군을 보내지 않는 것에 대해 매우 분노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그동안 고려에 얼마나 해를 끼쳤는지는 생각하지도 않고 말이죠. 응창부마저 명나라군에게 위협받자 원나라는 예전 수도였던 카라코룸으로 또다시 천도했습니다. 혜종은 1370년 5월 병에 걸려 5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들 아유시리다라가 황제로 즉위했지만 그 이후 기황후에 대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녀가 언제 어디서 생을 마감했는지는 역사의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기황후는 개인적으로 보면 놀라운 인물입니다. 공녀라는 가장 낮은 신분에서 시작해 제국의 황후가 되었고 황제보다 더 강력한 권력을 휘둘렀으니까요. 하지만 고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기황후는 고려 출신이었지만 고려에 엄청난 해만 끼쳤을 뿐 이득을 준 것은 조금도 없었습니다. 오빠 기철과 동생 기원의 무지막지한 횡포, 공녀 제도의 악용, 고려를 원나라의 통째로 갖다 바치려는 시도, 그리고 결국 고려를 침공한 것까지. 기황후 입장에서는 자신을 공녀로 팔아버린 고려가 원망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고려의 친원 세력들의 배후이자 중심인물이 되어 고려의 독립을 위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기황후에 대한 평가가 매우 부정적입니다. 능력은 인정하지만 행실은 비판받을 수밖에 없는 인물인 것이죠. 역사를 보면 권력이란 참으로 덧없는 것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갔지만 결국 원나라 멸망과 함께 역사 속에서 사라진 기황후. 여러분은 기황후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가혹한 운명을 극복하고 권력의 정상에 올라간 대단한 여성일까요? 아니면 고국을 배신하고 자신의 욕심만 채운 인물일까요? 역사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 사실들을 보고 각자 판단할 뿐이죠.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기황후라는 복잡한 인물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